쇼핑하러 갈 거예요. 하려고. 뭐지? 조식 파는 데 같은데 먹어보려고요. 뭔가 맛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바로 즉석에서 만들어주시네요. 그러니까 엊그저께 먹었었던 실패 없는 햄치즈 땀빙. 여기는 맛이 어떨지 궁금해요. 랑 햄이랑 치즈랑. 음, 음! 여기는 좀 더 부드러워, 땀빙이. 그때 먹었던 데보다. 음, 맛있다. 음. 열한 시 예약하신 분들이 오르르르 들어오고 계세요. 여기가 저희 자리. 꽤 엑소 비빔면. 오자마자 냄새가 약간 참기름? 참기름 깨소금? 그런 냄새 나요. 진짜 맛있다. 여기는 그래 좀 고급 느낌 식당이어가지고 이렇게 먹고 일사사팔? 식당 또 왔어요. 역시나 오늘도 줄이 엄청납니다. 바로 서볼게요. 일 행복당이 맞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오늘은 다안 쪽을 왔어요. 쇼핑하러 갈 거예요. Black and yellow, black and yellow, black and yellow, black and yellow. 출발! 쇼핑하러 이쪽에 왔어요. 너무 여기가, 그치? 나한테 좀 너무 이렇게 써야 되는데 이렇게 쓰기엔 앞이 안 보이는데? 아까 썼을 때 이게 더 예쁜 것 같은데 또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여기 뒤를 좀 많이 이렇게 당기면 귀여운데? 하이티드 알로우. 오, 니들스도 있고 쭈메도 있네. 어, 저게 귀엽다. 귀여운데? 여기 카뱀도 있어요. 아이러브 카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랍니다. 와, 나 진짜 옷장 이렇게 쭈르륵 돼 있는 거 너무 쾌감 쩔어. 포핸드.
우와, 엄청 소품 이런 것도 많다. 아, 귀여워. 어, 이거 셔츠 이쁘다. 그치? 음, 막 엄청 싸진 않네요. 이거 아까 내가 맘에 들었던 베이프 모자 비니랑 가격 비슷한데 약간 이런 에스키모 같은 모자 좋아. 쪼 베이커리. 여기 생선 머리통 케이크가 있다 해서 궁금해서 가보고 싶었었어요. <laughs> 헉, 이야기. <laughs> 생생해. 어머. 와, 개도 있는데? 와, 신기하다. 아, 여기다 귀여운 빵들 엄청 많다. 헐, 진짜 맛있어 보인다. 초콜릿 뼈다귀? 아, 귀엽다. 파인애플 번이라는데 버터 밀크랑 안에 무슨 파인애플 크림인 건지 그냥 궁금해서 먹어볼래요. 매장이 다 두 시에 열어가지고 시간 좀 남아서 여기 왔어요. 유니그린? 사람 진짜 많아요. 음, 뭐야? 엄청 맛있다. 녹차인데 약간 우롱티 같고 맛있어. 제 두 시 넘었음. 드디어 갈 수 있음. 아니, 넣을 수 있네. 누가 우리랑 똑같이 <laughs> 이거 사서 왔나 봐. <laughs> 아, 아, 이거 타이페이 그거네. 우와. 이건 그러면은 여기만 있는 거구나. 이거 좀 내 스타일인데? 약간 빈티지 워싱 처리되어 있는 느낌? 앞면도 귀엽고? 약간 진짜 빈티지야. 엥? 네버댓 진출. 다임도 있다. 리들스랑 아이스크림이랑 가필드 콜라보한 것 같은데 뒤에도 진짜 귀엽고 프린팅도 제가 좋아하는 느낌. 진짜 귀엽다. 헉. 어. 근데 마지막 하나 남아가지고. 인빈시블 에스피. 대만에서 엄청 유명한 편집샵. 매장 엄청 깔끔하다. 지금 카베 있다.
음. 이 방석이 <laughs> 마음에 드는데? 엄청 폭신폭신해가지고 회사에서 앉아서 쓰고 싶은데. 맞은편에 있는 인빈시블. 아까 거긴 인빈시블 에스피고 여긴 그냥 인빈시블이에요. 어. 여긴 지하도 있나 봐요. 음. 어, 랩도 있는데? 콜라보 했나봐, 그라미치랑. 귀엽다. 랩 그라미치. 바지 귀여운데? 근데 초록색 좀 귀엽다. 이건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스투시. 여기 사람이 다 몰려있네. 진짜 많다, 사람. 귀엽다. 비니. 난 진짜 비니충인가 봐. 어. 이거 귀엽게 생각했어. 근데 뭔가 너무 쫀쫀하다 해야 되나? 어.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네. 근데 이거 엄청 가벼워서 좋다. 이거 아까 쪼여있던 거 풀렀더니 라지 사이즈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저 원래 모든 옷 다 크게 입어서 엑라 입거든요? 근데 이거 스투시 패딩 이거 라지도 괜찮은 것 같아요. 색으로 구매 완료. 오늘 너무 예쁘죠? 어? 아직 오픈도 안 했는데? 헐. 말도 안 돼. 여기 다섯 시 반 오픈이거든요? 지금 이십사 분인데 벌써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와 있어요. 대박이죠. 여기서 음식 골라가지고 먹는 거예요. 다시 오픈했습니다. 너무 조금 담은 것 같은데? 일단은, 일단 이 정도만. 나 맥주 오리온 생맥 마실래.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엄청 넓고 쾌적해요. 오빠 거까지 나왔어요. 먹어볼게요.
음! 뭐야, 진짜 맛있어. 음, 진짜 맛있다. 음, 이거 약간 튀기고. 음! 와, 여기가 역대급 맛있다, 진짜. 바로 만족했어. 아, 왜 이렇게 맛있어요? 여기 미쳤는데, 진짜? 현지인분들이 맛있게 드셔가지고 지금 치즈가 들어있는 빵인 것 같은데. 음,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음! 다시 와서 생각날 정도면은 사야 되는 거 맞죠? 아, 키도 진짜 맛있어가지고 저 이만큼 샀어요. 공항으로 가요. 안녕.